앞으로 누워도 꿀잠, 옆으로 누워도 꿀잠. 내 몸에 맞는 베개를 찾고 계십니까? 획기적인 메모리폼 지지대로 베개의 새로운 기준이 되다. 홍성돈 숙면베개. 더 개운하고 편안한 수면 환경을 위해 신체에 맞게 바른 각도와 위치를 오랜 시간 연구 개발. 마침내 찾아낸 최적의 숙면을 위한 수면 테크놀로지. 특허청 디자인 등록. 인체의 곡선은 그대로 유지하여 결리거나 배기는 느낌이 적도록 편안한 숙면 자세 유도. 메모리폼 지지대로 얼굴을 받쳐주고 어깨 눌림은 방지하여 최적의 수면 자세 C커브 구현은 물론 뛰어난 복원력의 다운필 베개솜으로 눕는 즉시 부드럽고 편안하게 감싸주고 어떤 자세에서도 숙면을 도와주는 최적의 디자인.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고 편리하게 좋은 베개 하나로 숙면을 만든다. 잠이 잘 오는 포근함을 선사합니다. Better sleep, better life. 홍성돈 숙면베개.